바로 뜯어볼게요. 오! 오, 대박! 오, 괜찮다. 이건 증사고요. 닥터지. 성우 포카다! 오, 응원봉 포카를 받았어요. 여기에 증사 있거든요. 얘 너무 예쁘다! 성우 너무 예쁘다! 태쪽이 뭐야! 명쪽이 운쪽이까지. 이런 이벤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럭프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운학이 포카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 오! 이게 케이콘 2025. 이거는 리우 프리쿠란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삥꾸삥꾸 딸기나라 애기들. 이거는 우리 영쪽이, 유리쪽이, 민쪽이, 얘는 태쪽이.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태프가 준 거랑 태프한테 분철 탄 일본 앨범 운학이 DVD 깡을 해볼 거예요. 제가 비닐을 먼저 깠고요. 이렇게 생긴 스티커랑 아, 세장 아니네. 내가 한 장 방금 뜬 거구나. 친구가 친절하게 슬리브까지 다 넣어줬다고 했거든요. 과연 DVD 먼저 까볼게요. 안 까도 예쁠 것 같은데요? <laughs> 안 까도 좋게. 이거는 비공못인데 어차피 이거는 제 친구 거라. DVD 사진. 칸툴럽. 예쁘다, 칸툴럽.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웅만즈! 제가 성공했어요. 웅만즈 받아냈어요. 그리고 두부즈. 그리고 대망의 윙크 성우! 이쁘네요. 너무 좋아요. 성우 셀프. 이렇게. 안녕하세요. 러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전결제로 산 운학이 어록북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되게 많다. 이거는 운학이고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김운학, 이리우, 김운학, 이리우, 탕후루. 태상이, 이한이, 이한이, 리우, 운학이, 재현이, 재현이, 성우, 성우, 리우. 그리고 태상이, 태상이, 리우, 성우, 재현이. 그리고 맹맹이, 운학이, 재현이, 리우, 성우, 이한이. 이렇게 정을 주셨고요. 편지가 두 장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 매거진 사진이 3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제 거가 아니고 친구 거라. 이거는 태프한테 주도록 할게요.